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타로카드 서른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펜타클 카드 육 번에서 십 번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펜타클 육 번 카드입니다. 이 카드의 이미지를 보시게 되면 한 부자가 두 거지에게 동전을 나눠주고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카드는 균형 있는 나눔이라든가 물질적인 순환, 그리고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를 의미하게 되는데요. 우리는 이제 삶의 어느 시점에서든 주는 자이기도 하고 받는 자이기도 합니다. 이 카드는 그러한 순환 속에서의 균형감과 감사함을 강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펜타클 칠 번입니다. 한 남자가 땀 흘려서 키운 펜타클 나무를 바라보면서 잠시 멈춰있는 이미지인데요. 이 카드는 평가라든가 성찰, 그리고 인내, 성장의 중간 점검을 상징하게 됩니다. 지금은 급히 달려가기보다는 지금까지의 노력을 돌아보고 향후 방향을 점검할 때임을 말하고 있는 카드입니다. 네, 다음은 펜타클 팔 번입니다. 장인의 모습으로 보이는 사람이 동전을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새기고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표현되어 있는데요. 이 카드는 기술의 향상, 꾸준한 노력, 그리고 일의 몰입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복되는 일처럼 보여도 그 안에 성장의 씨앗이 숨어 있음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네, 펜타클 구 번입니다. 화려한 정원에서 한 여인이 우아하게 서 있고 새 한 마리를 다루고 있는 모습으로 표현되어 있는데요. 이 카드는 자기의 성취라든가 물질적인 안정, 그리고 독립과 우아함을 나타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는 자신의 능력으로 이룬 결과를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시기가 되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펜타클 십 번인데요. 세대가 어우러진 가족의 모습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아이와 개, 그리고 노인과 동전이 함께 있는 장면인데요. 이 카드는 궁극적인 안정과 유산, 그리고 세대 간의 가치의 전수를 상징하게 됩니다. 개인적인 성취를 넘어서 그것을 어떻게 공유하고 지속 가능한 가치를 남길 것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펜타클 육 번부터 십 번까지는 물질적인 나눔에서 시작해서 성실한 노력과 성취, 그리고 공동체와 유산의 완성으로 이어지는 일련의 여정을 보여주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육 번에서는 주는 것과 받는 것의 균형을 강조했었고요. 칠 번에서는 중간 점검의 시기를, 그리고 팔 번에 이르러서는 자신의 기술과 역량을 갈고 닦는 시간을 보여주었습니다. 구 번에서는 노력의 결실을 누리는 순간을 맞이하게 되었고요. 십 번에서는 완성과 유산의 어, 상징성을 담고 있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펜타클 숫자 카드들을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펜타클 궁정 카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